하이라이트가 살짝 비는 것 같아. 군것질을 하려고 했던 쫀득하게 잡히더라고요. 잠옷도 이렇게 그냥 쌩얼 같아요. 머리를 말려준다는 게 저의 권법이 하나 너무 세요. 안녕, 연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진짜 다양한 제품들을 바리바리 챙겨왔는데 오늘 노광고 절대 빌드업 1도 없음 정말 만족템 요즘 환승해서 잘 쓰고 있는 거, 특히 겨울에 쓰면 더 좋은 거. 그러면 가장 먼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기계류들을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 아 이거 진짜 왜 이제서야 샀지 싶은 핸즈프리 스탠딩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일단 예뻐요. 그리고 사용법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그냥 버튼 따로 없이 리모컨으로 딱 전원 버튼만 켜주면 바로 작동이 되는데요. 이거는 저같이 그냥 생머리에다가 머리 기장감이 좀 있는 사람들이랑 머리를 말리면서 메이크업까지 할 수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제품 쓰고 나서 준비 시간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사실 다이슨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리는 게 머릿결이 조금 더 예쁘게 말려지기는 하는데 그래서 머리를 대충 초벌로 말리면서 메이크업을 끝내준 다음에 그리고 이제 한 80% 말랐을 때 그때는 스타일링을 따로 하는데요. 가끔 이제 얼굴까지 바람이 셀 때가 있는데 이거는 처음 쓸 때 고정만 잘 해놓으면은 흔들림 없이 그냥 뒷머리만 이렇게 싹 말릴 수가 있어요. 저는 화장대 앞에다가 그냥 세워놓으면은 그냥 그 자리 가서 그대로 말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예쁘기도 하고 슬림하고 밑에 판도 크지가 않아서 부피 차지가 적었다. 아니 정말 누군가가 머리를 말려준다는 게 되게 편한 일이잖아요. 특히 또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까지 이렇게 말릴 수가 있어. 그래서 너무 편해서 이거는 진작 샀어야 했다. 하지만 머릿결은 좀 엉망으로 말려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바르고 잘 빗어야 돼요. 작년 겨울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꺼낸 거 짠! 밥솥 아니고요. 가습기입니다. 처음 구매해서 써봤는데 이유가 뭐냐면 제가 겨울만 되면 피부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먼저 바꾼 게 클렌징 그리고 토너랑 에멀전 꼭 쓰기였는데 여기다 그냥 환경적으로 조금 더 촉촉하고 약간 습도를 맞춰주면 좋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가습기를 들였어요. 가열식 요 가습기인데 확실히 쓰고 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 마르는 것도 없고 피부도 건조함이 없어지긴 해요. 잡혀요. 근데 이런 가열식은 좀 관리가 약간 빡센 것 같아요. <laughs> 밥솥 아닌가? 하루 쓰고 나면은 이제 막 물 같은 거를 다 가열을 하니까 뭔가 조금 하얗게 뜨거든요. 그걸 매번 닦아줘야 되기도 하고 처음에 연마제 제거하는 것도 조금 빡세긴 했어요. 하지만 또 호흡기랑도 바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좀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근데 얘 진짜 부피 차지 많이 하고 크고 <laughs> 무겁고 약간 물 끓는 소리가 계속 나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이거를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그냥 태생이 치아가 안 좋아요, 여러분. 저는 영구치도 없이 두 개가, 그래서 뭐 임플란트도 이미 있고요. 이가 정말 잘 썩습니다. 그게 진작에 썼어야 되는 것 같았는데 워터픽을 쓰기 시작을 했는데요. 써보니까 되게 개운하더라고요. 이제 물 가득 채우고 양치한 다음에, 아 근데 워터픽 여러분 입 꼭 다물고 해야 돼요. 이 벌리고 하면 이렇게 다 튀거든요. 저 처음에 몰라고 막 벌리고 했었는데 입 그냥 물고 안에서 이렇게 안쪽이랑 바깥쪽을 물로 이렇게 딱 세주면 좀 음식물 찌꺼기도 좀 금방 날아가는 것 같고 확실히 뭔가 치석이 쌓이는 것도 막아주지 않을까 하여 이거는 제가 요즘에 열심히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아직 안 쓰고 계신다면 진짜 제가 요즘 치과 계속 가거든요. 그냥 그것보다 이거 조금 귀찮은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 꽂혀있는 제품인데 짠! 이거거든요. 이거 제가 광고 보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원래도 집에서 디바이스를 진짜 많이 써요, 여러분. 요렇게 이거는 제가 예전에 광고를 했던 건데 여전히 잘 씁니다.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꾸준히 계속하면 정말 그 돈값을 합니다. 처음으로 울세라를 안 했어요. 울세라를 건너뛰었어요. 제가 작년, 재작년 초마다 받았던 건데 안 했거든요. 근데 얼굴 선은 지금 굉장히 좀 잘 지켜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온다를 여기 중심으로 이 팔자만 좀 케어를 받았고요. 최근에 얘를 들였는데 이거 아침에 그냥 대고 쓰고만 있으면 턱선이 좀 되게 쫀득하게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썼을 때 전 좀 여기 눈가까지 약간의 그 떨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침 붓기까지 좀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완전 그 광고 말투잖아. <laughs> 근데 진짜 효과가 있어가지고 요즘에 굉장히 좀 만족스럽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 전에 침대에서 착용할 때도 있고 아침에 좀 시간 남으면 착용도 해요. 제가 이거 구매하면서 이것도 <laughs> 샀는데 이게 뭐냐면 얘는 이제 허리 약간 잡아주는 거거든요. 똑같이 저주파, 고주파가 허리 이렇게 배에다가 지지지지 드드드드 거리는 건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하고 나면은 약간 진짜 약간 복근이 잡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없던 복근이 잡히는 건 아니고 원래 있던 복근이 살짝 조금 더 선명해진 느낌? 기분 탓일 수는 있지만요, 여러분. 확실히 안 한 것보다 한 게 낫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쓰면서 좀 이거 괜찮은 이유가 하나 있다. 앉아서 하면 자동으로 그냥 바른 자세를 하게 돼요. <laughs> 그래서 약간 이런 뭔가 자세를 좀 잡아주는 그런 효과까지 있는 것 같아서 얘도 요즘 좋아하고요. 이거 두 개 요즘 되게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진짜 쌩얼크림으로 써도 되는 톤업 베이스를 찾은 것 같아요. 퓨에서 요번에 나온 제품인데 그냥 테스트를 한 번 하자마자 엥? <laughs> 엥? 이렇게 좋다고? 약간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 후기를 좀 찾아보는데 다 평이 좋은 거예요. 제가 원래 이거 코스노리 톤업 쿠션만 진짜 20통 썼을 거예요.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제품은 그래도 뭔가 베이스를 바른 느낌? 정말 가벼운 예쁜 베이스를 딱 한 겹 올린 느낌이라면 그냥 쌩얼 같아요. 그러니까 안 바른 느낌이야. 누가 보면은 그냥 피부가 예뻐 보여요. 그래서 말이 안 돼. 속광이랑 물광 이렇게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베이스로 쓰려고 해가지고 이 속광을 사용을 했었는데 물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성용으로 나와서 조금 더 촉촉하긴 해요. 근데 저는 속광을 썼을 때도 충분했습니다. 붉은기나 흔적 같은 게 커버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목이랑 피부톤 차이가 나게 밝아지는 것도 아니야. 근데 피부톤이 균일해지면서 진짜 예쁜 피부가 돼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 요즘에 베이스로 이거를 쓰고 제가 이제 파데에 저의 권법이 하나 있습니다. 좋은 건 다 섞어 쓰는 거야. 선크림도 섞고 뭐 비비크림에다가 컨실러 이런 걸 섞는데 요즘은 이 톤업에다가 이 비비크림이랑 이 파데를 섞어요. 그리고 나서 바르는 거야. 그러면 거짓말 아니고 저 하루 종일 수정 화장 안 해요. 이렇게 스파츌라로 바르세요. 저는 이제 수분크림도 스파츌라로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하고 톡톡톡톡. 열감도 없고 피부에 진짜 균일하게 발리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 진짜 예쁘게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최근에 진짜 오랜만에 렌즈 스타일을 한번 바꿨어요. 제가 이제 하파크리스틴에서 뭐 퍼스트 러브, 원앤올리 아니면은 이제 오렌지에서는 비비링 또는 이런 글로이 내추럴 같이 약간 그런 하이라이트가 살짝 나는 그런 제품들, 초롱초롱한 애들을 계속 쓰다가 무슨 심경의 변화인지 또렷하고 청순한 눈망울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서클 라인이 살짝 있지만 그 너무 크지 않고 자연스러운 블랙 렌즈인데요. 겉에 서클 라인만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 직경이 12.8mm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직경도 안 크고 눈매만 딱 또렷해져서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입술 약간 광택 되게 쫀득하게 예쁘잖아요. 이게 지금 에뛰드 이번에 나온 거 조요지님이랑 콜라보. 이거는 립 세럼이기 때문에 조금 끈적거리는 마무리가 있어요. 플럼퍼랑 글로스랑 좀 또 다른 느낌인데 쓰고 났을 때 입술이 계속 편안하기도 하거든요. 말도 안 되게 입술 주름 다 채워주면서 AI 막 탱글탱글한 느낌인데 제가 이거 써보면서 딱 단점이 여러분 너무 새요. 근데 심지어 얘가 좀 끈적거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새는 게 약간 거슬린다? 근데 그거 빼고는 입술이 진짜 너무 순식간에 예뻐져서 이거 요즘에 좀 잘 쓰긴 하니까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 꼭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초템이 좀 있어가지고 먼저 패드를 오랜만에 갈아탔습니다.
제가 여름에 듀이트리 제품 진짜 계속 쓰다가 계절도 바뀌고 해서 이거는 패드를 쓰고 나면 피부가 되게 맨들맨들해지더라고요. 딱 한 번 닦아놓고 잠깐 뭐 하고 나도 건조하게 찡기지도 않고 피부가 조금 매끈매끈해진 느낌이 나서 어? 매끈매끈? <laughs> 오랜만에 제가 한율 패드를 좀 다시 돌아왔는데 요즘 좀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다. 역시 클래식은 클래식인가? 그리고 우리 악건성분들 기본적으로 이거 꼭 하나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최소 15분에서 1시간 정도의 휴식을 취하는 제품인데요. 좀 쉴 때 세수한 다음에 이거 발라놓고 좀 1시간 정도 시간 보내고 나서 닦잖아요, 여러분. 피부가 진짜 촉촉하고 쫀득하고 안 겨울로 넘어가면서 피부가 그냥 결대로 쭉쭉 갈라지고 화장을 먹어도 다 뜨고 하시는 분들은 제일 급하게 그냥 딱 이거 전날에 팩 1시간 정도 해준다? 그러면 일단 피부 컨디션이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를 주 한 1, 2회 정도? 그러고 나서 건조함의 고민이 좀 많이 잡힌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진짜 좋아하거든요. 에스트라. 그냥 무난한 기초템들을 잘 안 쓰거든요. 어느 하나의 그런 기능이 있다든지 뭔가 어느 하나의 성분이 딱 눈에 띄어야 쓰는 타입인데 처음에 수분크림 썼을 때 수분이 이렇게 쫙쫙 먹더라고요. 그래서 호감이 생겨서 이거 아토베리어 크림을 쓰는데 건성에 막 뭔가 좀 피부 약간 그 옛날에 염증 같은 거 있었다 하시는 분들 쓰시면 건조함 잡히지, 쫀득하지, 끈적거림 없지, 너무 무난템이어서 저거 뭐 발라도 뭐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어쩌면 피부는 그냥 가끔씩 이렇게 편안함을 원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샤워 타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하루를 딱 마무리하는 느낌이어서 향기롭게 씻고 이렇게 푹 쉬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도브에서 스크럽이 우리나라도 이제 나오더라고요. 도브 스크럽이 되게 입소문이 많은데 제가 원래 트리엇 제품을 진짜 많이 썼어요. 근데 트리엇 같은 경우에는 fresh하고 상큼하고 좀 가벼운 느낌들이란 말이에요. 시원하고 일단 알갱이가 살짝 거칠잖아요. 그래서 가끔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쓰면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나온 도브 스크럽 보면은 알갱이가 진짜 작고 부들부들해요. 그렇다고 아예 효과가 없다 이 정도도 아니고 쓰고 나면 또 촉촉합니다. 근데 썼을 때 이게 제일 좋아요. 벚꽃 and 머스크? 향이 그냥 진짜 뭔가 되게 크리미하다, 아이스크림 같다라는 말이 딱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 이거 쓰고 나면 피부도 부들부들하고 또 심지어 촉촉하기까지 해서 요즘에 너무 좋아해요. 가격대도 스크럽 중에서는 좀 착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거 잘 쓰고요. 지금 별로 와닿는 우연이들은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저도 되게 뒤늦게 눈에 뜬 게 헤어토닉인데 원래는 제가 헤어토닉을 여름에 되게 많이 써요. 이거 두피 정수리 냄새 잡으려고. 근데 제가 최근에 잔머리 펌도 하고 요즘 보니까 비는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보면 여기도 피부인데 이것도 관리 안 하면 나중에 진짜 진짜 후회 많이 할 것 같아서 요즘에 열심히 관리를 하는데요. 머리 감고 나서 그냥 한 번 펌핑한 다음에 이렇게 마사지 하는 건데 라우쉬 토닉 중에 제가 써본 것 중에 향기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향이라는 건 또 사람마다 느끼는 게 좀 다르긴 하잖아요. 저한테는 조금은 파우더리한 느낌도 났던 것 같아요. 아니 이거를 쓰고 머리를 말리는데 어디선가 향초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양초 말고 향초. 그래서 엥? 어디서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지? 하는데 보니까 이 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고 머리 딱 말리면 진짜 괜히 막 기분까지 좋아지니까 테라피를 하는 느낌? 허브향이라서 그런가? 아무튼 뭐 헤어토닉 보고 계시다면 저는 이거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가끔 무물 같은 거 하면 저한테 추구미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 근데 저의 추구미는 사실 이청아 배우님인데 주변 친구들이 자꾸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하나도 안 어울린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청하님 이제 옷 입으시는 거라든지 특유의 그런 분위기, 아우라를 되게 좋아요. 근데 최근에 청하님 향수로 되게 유명해진 나르시소 브랜드. 근데 이걸 제가 올영에서 몇 번 봤단 말이에요. 저도 원래는 좀 중성적인 향을 좋아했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좀 feminine한 향을 좋아하다 보니까 For Her 버전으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도 이렇게 향수를 정말 많이 <laughs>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기존에 뿌리고 있는 feminine한 향수 같은 경우에는 머스크함이 좀 짙어요. 그래서 진짜 막 여인의 향 이런 게 좀 팍 느껴지거든요. 대신에 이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수가 있는데 이 나르시소 향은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그냥 이거 어디서 맡았던 뭐 청순한 향? 약간 장미향? 이런 생각이 나긴 나요. 근데 딱 뿌렸을 때, 착향을 했을 때 향이 진하지가 않더라고. 아마 이 매력이지 않을까요? 뭔가 살 어디서 깊숙이부터 이렇게 살살살살 올라오는 정도로만 향이 느껴지지 저 사람 향수 좀 진하게 뿌렸다 이런 느낌이 안 나니까 아 뭔가 좀 수수하다 향이? 그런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청순하고 첫사랑에 약간 물기 있는 향 좋아하신다 하면은 이 퓨어 머스크 쓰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쓰면은 딱 그 생각을 해요. 진짜 안 뿌린 것 같아서 막 계속 이렇게 향을 찾아보거든요. 근데 그런 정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엔 딱 좋지 않을까. 불호가 크게 없을 만한 향입니다. 향이라는 것 자체가 딱 그런 스타일이 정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맡았을 때 기분이 나빠진다거나 안 나빠진다거나 할 수 있잖아요. 막 진하고 안 진하고 그렇게 있으니까.
근데 딱 그냥 불호가 없을 것 같은 되게 자연스러운 향? 저한테 베스트는 아니지만 저도 가지고는 다닐 것 같다. 마지막 템은 별건 아니고요. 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인데 이거 자일로 큐브입니다. 당이 없잖아요. 저는 달달이파인데 가끔 입이 심심할 때 이게 자일로 큐브가 자일리톨처럼 엄청 화하거든요. 그래서 그 약간 그 군것질을 하고 싶은 입을 한번 잠가줍니다. 이게 이 민트는 딱 생각하는 민트인데 초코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초코 사탕 같은 맛이에요. 추파춥스에 있는. 근데 또 화해. 그래서 저는 딱 두 알, 세 알 정도 씹어주면 그 군것질을 하려고 했던 가짜 얘가 원하는 배고픔이 좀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 열심히 그냥 한두 개씩 챙겨 먹고 있어요. 그리고 별건 아니지만 잠옷도 이렇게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뮤즈뮤드에서 한번 잠옷을 사봤거든요. 이렇게 고양이가 되게 귀엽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뭔가 영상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입고 찍어보았어요, 여러분. 빼먹은 거 없겠지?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 진짜 그냥 기본템으로 하나 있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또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후다닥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